삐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모바일게임 추천 탑 세븐입니다. 이번 주에도 다양한 장르의 게임들 중 일곱 개를 골라 소개해드릴 예정인데요. 오늘 소개하는 작품들 이외에도 제 채널에서 매주 많은 게임들을 추천해드리고 있으니 다른 영상도 살펴보시길 바라며 본격적으로 이번 주에는 어떤 게임들을 준비해왔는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볼까요? 첫 번째는 빌런즈 로봇 배틀로얄입니다. 악동 같은 빌런 캐릭터가 로봇을 타고 싸운다는 컨셉의 배틀로얄 게임으로 최근 구글 인기 차트 상위권에서 보이고 있는 작품인데요. 게임은 솔로나 듀오 등 원하는 매칭에 참가한 뒤 많은 유저들과 일반 공격 두 개의 스킬을 사용해 싸우는 익숙한 전투 방식을 보여주고 있었으며 맵에 존재하는 햄버거를 먹어 스킬을 강화하거나 획득한 물약을 전투 중 원하는 타이밍에 사용할 수 있었고 방어력이나 부스트 아이템 같은 요소도 있어 파밍하면서 치열한 전투를 즐길 수 있는 게임이었습니다. 또한 풀숲에 들어가면 캐릭터가 보이지 않는다거나 물속에 들어가면 이동속도가 느려지고 일정 시간이 경과하면 점차 맵이 좁아지는 요소와 일반 공격도 쿨 타임이 존재해 컨트롤이 꽤 필요하다는 점 등 여러가지 요소로 인해 긴장감도 느낄 수 있었는데요. 거기에 더해 다양한 빌런과 로봇의 조합에 따라 취향에 맞는 액티브 스킬과 패시브 스킬을 가진 캐릭터를 만들어 사용할 수 있는 등 많은 장점들을 보여주고는 있었지만 브롤스타즈와 흡사한 전투 스타일로 인해 크게 새로운 느낌의 게임은 아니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며 다른 유저들과 치열하게 싸울 수 있는 배틀로얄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이나 손맛을 느낄 수 있는 게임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빌런즈 로봇 배틀로얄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하데스 넷플릭스입니다. 그리스 로마 신화 속 저승의 신 하데스의 아들인 자그레우스가 저승을 탈출하는 내용을 담고 있는 hack and slash roguelike 장르의 게임으로 삼월 십오일 아이폰 앱스토어에서 넷플릭스 회원 한정으로 무료로 출시돼 화제를 모으고 있는 작품인데요. 게임은 로그라이크적인 요소와 시원시원한 hack and slash 스타일의 전투가 잘 섞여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저승 최하층부터 시작해 점차 높은 층으로 올라가는 진행 방식과 각 층마다 등장하는 함정을 피하고 몬스터와 싸워 클리어하면 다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한 개에서 세 개의 문이 열리고 그중 원하는 보상을 주는 방으로 들어가 계속 진행해 나가는 익숙한 스타일을 체험할 수 있는 게임이었습니다. 또한 다양한 무기를 사용해 기본 공격, 대시 공격, 특수 공격, 마법 등 여러 조작을 통해 타격감과 손맛을 느낄 수 있는 매력적인 전투로 인해 이천이십 년에는 다양한 매체에서 올해의 게임상인 고티를 수상하기도 했는데요. 이외에도 다른 그리스 신들에게 능력을 받아 사용하는 축복이라는 시스템이나 여러 효과를 가진 아이템들이 많이 존재하고 단순한 전투뿐이 아닌 스토리도 계속해서 궁금증을 자아낸다는 점이나 나름의 유쾌한 부분도 볼 수 있는 등 매력이 많은 게임이었지만 컨트롤이 중요한 게임인 만큼 모바일에서의 조금 아쉬운 조작성이나 아이폰 사용자 중 넷플릭스 회원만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단점이 있으니 이 점을 참고하시길 바라며 액션성이 좋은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이나 로그라이크 장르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하데스 넷플릭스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스타시드 아스니아 트리거입니다. 최근에 오픈에 관심을 받고 있는 미소녀 수집형의 알피지 장르 게임으로 인간과 에이아이 소녀들의 이야기를 다룬 작품인데요. 게임은 등급으로 분류된 다양한 소녀들 중 다섯 명을 팀으로 편성한 뒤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는 익숙한 방식을 보여주고 있으며 캐릭터들마다 가지고 있는 타입이나 코어 상성을 비롯해 전투에 맞춰 진영 지휘, 궁극기 등을 바꾸는 전략적인 요소와 화려한 스킬 연출과 거의 모든 스테이지마다 스토리 대화와 영상 및 컷신이 있어 몰입감이 좋은 게임이었습니다. 또한 듀얼 궁극기라는 독특한 시스템과 캐릭터의 육성을 돕는 아카데미, 캐릭터들과 채팅이나 선물을 통해 호감도를 높이는 인스타시드와 다른 유저의 파티와 싸우는 아레나를 비롯한 거대한 보스와의 레이드 등 여러가지 즐길만한 컨텐츠도 많은 모습이었는데요. 거기에 더해 장비 스킬 승급 최적화 플러그인 등 다양한 육성 컨텐츠와 풀 보이스 더빙을 비롯해 지나간 스토리나 이벤트를 다시 감상할 수 있는 요소 등 미소녀를 소재로 한 게임의 장점을 잘 살리고 있는 작품이었지만 취향을 많이 타는 소재와 비슷한 느낌의 게임이 많아 경쟁성이 조금 떨어질 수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며 미소녀가 소재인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신작 알피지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은 스타시드 아스니아 트리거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는 집에 갈 고향 더 웨이 홈입니다. 로그라이크 스타일의 던전 크롤러 장르 게임으로 이상한 동굴이 있는 섬에 갇혀버린 주인공인 케빈과 치즈가 집으로 돌아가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내용을 다룬 작품인데요. 게임은 계속 새롭게 생성되는 던전에서 등장하는 적들을 물리치고 자원을 수집해 건물을 건설하면서 엔딩까지 스토리를 진행하는 방식을 보여주고 있으며 귀여운 픽셀 아트로 표현한 게임 비주얼과 쉬운 조작으로 손맛을 느낄 수 있는 전투를 비롯해 많은 게이머분들이 좋아하는 로그라이크 요소나 다양한 스킬과 컨트롤을 요구하는 강력한 보스까지 여러가지 특징을 보여주고 있어 좋은 평가를 받은 작품 중 하나입니다. 또한 스토리 모드 이외에도 파티 모드를 통해 여러 캐릭터와 보스들이 등장하는 던전을 계속 클리어하는 모드를 체험할 수 있는 등 많은 장점을 보여주고 있었지만 단순한 비주얼로 인해 호불호가 갈릴 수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며 귀여운 픽셀 그래픽의 게임을 선호하시는 분들이나 세로형 화면에서 한 손으로 가볍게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은 집에 갈 고향 더 웨이 홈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다섯 번째는 삼국지 한말폐업입니다. 삼국지를 소재로 한 전략 시뮬레이션 장르의 게임으로 모바일에서 고전 삼국지 게임의 감성을 잘 표현한 작품인데요. 게임은 단순한 비주얼을 보여주고 있지만 천삼백 명 이상의 장수와 삼백 개 이상의 고유 특성이 존재하고 장수마다 서른 개가 넘는 능력치로 세분화되어 있어 무장의 특색을 살려 전쟁을 치르거나 내정을 관리할 수 있는 등 여러가지 특징을 보여주고 있으며 이백 개 이상의 도시 특성이나 생산물을 비롯해 일반적인 관직 이외에도 처음 보는 수많은 관직이 존재하고 팔백여 종이 넘는 많은 보물들이나 무장을 성장시켜 능력치를 올리는 요소와 삼십여 개의 특수한 병과도 존재하는 등 파고들 요소가 많아 진입장벽은 조금 높지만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게임이었습니다. 또한 전략이 꽤 필요한 전투를 비롯해 사신수 같은 특이한 시스템도 존재하고 취향에 맞는다면 굉장히 오래 즐길 수 있다는 장점도 보여주고 있었지만 유명한 장수들 이외에는 외형의 차이가 거의 없다는 점과 조금 아쉬운 번역이나 요즘 감성과는 맞지 않는 그래픽을 비롯해 만 구천 원의 유료 게임이라는 단점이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며 모바일에서 플레이할 수 있는 삼국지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이나 전략적인 시뮬레이션 장르의 게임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삼국지 한말폐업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여섯 번째는 부메랑 알피지 던져라 듀드입니다. 귀여움과 병마스러움이 공존하는 육성 알피지 장르의 게임으로 제목처럼 부메랑을 던져 악마들을 물리치는 내용의 작품인데요. 게임은 주인공인 듀드가 되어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는 방식을 보여주고 있으며 악마들을 처치해 모은 골드로 공격력, 체력, 치명타를 올리는 것을 비롯해 스킬, 어빌리티, 방어구 같은 다양한 육성 요소와 부메랑마다 제자리에서 빙글빙글 돌며 적을 둔화시킨다거나 일직선으로 관통해 데미지를 입히는 등 각각 다른 특성을 가지고 있어 무기를 획득하는 재미를 느낄 수 있는 게임이었습니다. 또한 일반적인 스테이지 전투 이외에도 현상금 던전, 호위 던전, 티타늄 골렘 던전 등 여러가지 컨텐츠도 플레이할 수 있었고 캐릭터와 함께 싸워주는 동료와 외형을 꾸미는 모자 아이템 등 다양한 요소가 있어 오픈 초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 모습이었는데요. 거기에 더해 개그적인 요소가 많은 스토리나 귀여운 비주얼을 비롯해 타격감도 괜찮은 편이었고 쉽게 육성할 수 있는 방치형 요소도 있어 가볍게 즐기기에 좋은 작품이었지만 땡땡 키우기 게임들의 고질적인 문제인 금방 질릴 수 있다는 점이나 비슷한 종류의 게임이 워낙 많아 조금 식상할 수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며 가볍게 플레이할 수 있는 알피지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이나 귀여운 비주얼이나 개그적인 요소가 가미된 게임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부메랑 알피지 던져라 듀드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일곱 번째는 콜 오브 듀티 워존 모바일입니다. 삼월 이십일일 오픈한 콜 오브 듀티 시리즈의 신작으로 모던 워페어 투를 기반으로 제작된 대규모 멀티플레이 에프피에스 장르의 게임인데요. 이번 작은 익숙한 에프피에스식 전투를 전세계의 많은 유저들과 함께 즐길 수 있으며 최대 백이십 명이 참여해 아이템을 파밍하며 살아남아야 하는 배틀로얄이나 좀 더 적은 인원인 칠십팔 명이 참여해 빠른 진행이 가능한 모바일 로얄을 비롯해 멀티플레이어를 통해 팀 데스매치, 점령전 등의 일반적인 전투도 체험할 수 있고 다양한 총기들과 아이템들 이외에도 스킨, 무기 도안, 휘장 등 여러가지 요소도 있어 많은 관심을 받은 작품이었습니다. 또한 전력 질주, 슬라이딩, 벽 뛰어넘기 같은 여러 조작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모바일에서 플레이하기에는 조금 높은 조작 난이도를 요구하고 있지만 그래도 패드를 공식적으로 지원하고 있다는 점이나 손에 익으면 할만해 조작하는 재미도 느낄 수 있었으며 빠른 속도감의 게임 진행이나 피씨나 콘솔과 연동을 통해 배틀 패스나 경험치, 무기 레벨을 공유할 수 있는 독특한 시스템 등 다양한 장점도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다만 아직 오픈 초라 그런 건지 굉장히 불안정한 최적화와 기대보다 못한 아쉬운 그래픽 등 나름의 단점도 많이 언급되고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며 에프피에스 장르의 모바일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이나 많은 사람들과 함께하는 멀티플레이 게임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콜 오브 듀티 워존 모바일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모바일게임 추천 탑 세븐이었습니다. 이번 주에도 다양한 장르의 게임 일곱 개를 골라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 영상에서 취향에 맞아 보이는 게임을 하나쯤 찾으셨나요? 만약 아쉽게도 그런 게임을 찾지 못하셨다면 제 채널에서 매주 모바일 게임을 꾸준히 소개해드리고 있으니 다른 영상도 시청해보시면서 취향에 맞는 게임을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이쯤에서 영상을 마치기로 하며 끝으로 오늘의 영상이 재미있었거나 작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